네, 그 슈퍼마리오브라더스 게임에 루머가 있다라는 충격적인 글을 접했습니다. 슈퍼마리오 브라더스에서 game over 상태일 때 A 버튼 누르면서 시작 버튼 누르면 처음이 아니고 game over 된 world에서 다시 시작함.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? 댓글란도 혼파망이라는 이 소식을, 아주 따끈따끈한 소식을 모 회원분께서 올려주셔서 제가 이거를 지금부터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이것이 실험을 도와줄 닌텐도 엔터테인먼트 시스템, 가장 초기 슈퍼마리오 브라더스를 플레이할 수 있는 바로 그 기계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 팩을 집어넣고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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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삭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이 슈퍼마리오 브라더스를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1플레이어 1985년 닌텐도. 아, 정겨운 음악과 함께, 아, 이 오리지널만의 그런 뭔가 느낌이 다릅니다. 이 뭔가 기타 에뮬레이터나 뭐죠? 요새 뭐 버추얼 콘솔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? 그거로는 맛볼 수 없는 오리지널의 손맛과 이 느낌이 살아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실험을 할 거는 일단 다른 world로 넘어가야 되니까요. 월드 1-1은 얼른 지나가고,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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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빰빰빰빰빰 뿅 뿅 뿅 빠바바바바바바밤 바바바바바밤. 월드 1-2로 갑니다.
여기 끄트머리에 그게 있죠? 저기 warp zone. Warp zone은 뭐 2- 어쩌고 3- 어쩌고 그런 데로만 가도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는, 여기 못 올라가나? 흐악! 올라갔네요. 슉슉슉슉슉슉 빠른 속도로 넘어가서 바라바라바람 바라밤빰. 저기 위에 또 올라가야 되네. Warp zone world 4로 가보겠습니다. 4-1에서 이제 죽으면 되지 않습니까? 응? 죽기 전에 오랜만에 좀 플레이 몇 번 좀 해보고. 빠바밤 빰빰빰 빠라밤 빠밤 빰빠바밤. 제 이름이 뭐였더라? 김수한무. 그쵸, 김수한무. 김수한무. 빰빠밤빰. 자, 이제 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죽는다면서 왜 안 죽어? <laughs> 아, 게임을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. 어? 죽으려고 게임해도 요거 이때 먹으면 슈퍼마리오로만 되나? 그렇네요. 자, 죽겠습니다. 아, 죽기 싫어. 죽어! 빠져서 죽겠습니다. 근데 이게 다 죽어야 되잖아요. 두 마리가 남았으니까 얘도 얼른 가서 죽자. 잘했어. 또 죽자. 어머, 죽었습니다. 자, 이제 game over 된 화면에서 A를 누르고 스타트를 누르면, 어? 아닌데? 잠깐, 제가 조건을 잘못 봤나요? A를 누르고 스타트 누르는 거 아니었나? 잠시만요. 다시 그걸 찾아보겠습니다. 슈퍼마리오 루머. 네, 조건을 다시 보고 왔습니다. Game over 화면에서부터 A 버튼을 누르고 있는 상태로 타이틀 화면에서 시작 버튼을 누르면 그 죽었던 월드에서 다시 시작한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제가 아까 했던 방식이 약간 틀린 방식이었던 것이죠. 죽으면 안 되겠다. 떠들면서 하니까.
다시 도전해봅니다. 봉. 응? 잠깐만, 슈퍼마리오가 돼야 그 위로, 아니구나. 그냥 마리오라도 올라갈 수는 있구나. 빠밤빰빰. A 버튼을 누르고 계속 있는 채로. 잠깐, 요중에 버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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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섯. 좋아. 먹고요. 왜? 오지마, 거북아! 아! 의도치 않은 쫄깃함이 있는데요? 그쵸? 저는 이렇게 쫄깃한 플레이를 보여드리려던 게 아니고 실험을 하려던 게 목적이었는데, 아무튼 뽕. 자, 월드 4로 가서 요번엔 빠르게 죽어보겠습니다. 진짜로. 빠밤빰. 그냥 죽어. 딴 생각하지 말고 죽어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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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잘했어. 자꾸 살려고 하는 이 A 버튼 누른 채로 타이틀 화면에서 스타트. 오! 보셨어요? 잠깐만, 다시 보여드릴게요. 정확한 조건을 알았습니다, 지금. 오, 이럴 수가. 처음 알았습니다, 저도. 정확한 조건이에요, 이게. 자, game over가 되면 A 버튼을 누릅니다. 아직 game over가 안 됐네. 오, 정말 신기한 거. 몇 번 계속해도 되는 걸까요? 자, game over가 뜨면 A 버튼을 누릅니다. 누르고 있어요, 계속. 거기서 타이틀 화면이 뜨면 스타트. 오! 월드 4-1. 네, 제가 오늘 증명했습니다. 루머는 사실이었습니다. 루머는 사실이었어. 사실, 사실, 사실이었어. 저 김수한무 짜부해서 죽일 수 있지 않나요? 조심스럽게 짜부해봐야지. 김수한무, 오! 잘했어. 자, 오늘 실험은 성공이었습니다. 다음 실험도 뭐 있을까요? 예, 저는 다음 플레이 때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, 안녕. 실험 성공! 빰, 빰, 빰.